자, 오늘은 이제 마지막 단원이야. 마지막 단원. 근데 마지막 단원이 내용이 좀 많아. 근데 간단하게 공식을 외워도 여러분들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겠지만 뭐 그런 거 배우려고 사실 2학기 기하 공부하는 건 아니고 논리적으로 이거를 맞는지 틀린지 논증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야. 그래야지 수학적인 능력이 커지는 거니까. 공식 외우는 건 뭐 계산 능력밖에 더 되나? 오래 지나면 또 그림이야 생각 안 날 수 있잖아, 그치? 그러면 이게 우리 성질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이해를 한번 해보자고. 근데 우선 기본 원주각이라는 걸 처음 용어를 배우잖아, 그치? 원주각이 뭐냐 하면은, 자, 원주각과 중심각의 말뜻만 좀 생각해보자. 원이 이렇게 있어. 자, 이런 원이 있는데 이 원의 여기 이 점을 우리는 원의 중심이라고 말을 하겠다, 그치? 그 다음 여기 밖에 있는 테두리를 우리는 뭐라고 말하지? 호 또는 이게 원의 일부였을 때, 부채꼴이었을 때는 호라고 부르겠지만 원이었다면 이거는 원의 둘레를 우리는 원주 이렇게 말을 하잖아, 그치? 맞지? 근데 우리가 부채꼴을 하나 만들어 볼게. 이런 모양의 부채꼴이 하나 있다고 치자. 이렇게 이런 모양의 부채꼴이 하나 있다고 칠게. 그때 이 부채꼴에서 이 호를 갖는, 어떤 호를 갖는 중심에서 연결한 이 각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그동안 그냥 각이라고 말했는데 이거 중심각이라고 말하면 된다, 그치? 우리가 그냥 각도 알고 있는 거. 근데 이 호를 갖는 또 다른 어떤 각을 하나 만드는데 이런데 엄한 데다가 점을 찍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원의 위에 어떤 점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각들, 이런 각들, 이런 각들, 이 전부 다, 자, 이 점이 중심에 있으니까 그때의 각을 중심각이라고 불렀잖아, 그치? 그처럼 이거는 어디 위에 있는 거냐면 원주 위에 있는 점들에서 각의 크기를 구하는 거라고, 이것들, 그치? 그래서 이런 각들을 다 통틀어서 뭐라고 말하냐면 원주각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라고. 말뜻은 별거 아니다, 그치? 어이구. 됐나? 여기까지? 원주각과 중심각 이렇게 있어. 한 호를 가지고 중심각도 그을 수 있고 원주각도 그을 수 있겠다, 그치? 맞지? 같은 호에 대해서 중심각과 원주각의 이 관계는 항상 어떻게 되냐면, 좀 기억하자. 항상 어떤 관계냐 하면은 원주각을 곱하기 2를 하면은 중심각이 돼. 책에는 좀 뭐 증명하려고 좀 더럽게 증명해놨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 봐봐. 자, 봐봐.
아이, 원을 먼저 그릴 걸 그랬네. 원이 이렇게 있어. 근데 이 원이 있는데 여기에 삼각형이 이렇게 외접하게 이렇게. 삼각형은 내접하고 원은 외접하지. 그때 이 원의 중심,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말하죠? 원이 밖에 원을 기준으로 이름 붙이잖아. 외심이라고 말하잖아. 그치? 외심. 근데 외심은 우리가 요 각과 요 각의 관계 항상 얘가 x였으면 얘가 뭐였어? 2x였지. 두 배. 맞지? 외심이. 그럼 봐라. 어떤 한 호를 갖는 중심각과 어떤 한 호를 갖는 이 중심각과 원주각의 관계가 어떻겠어? 그거 원주각 두 배 하면 중심각 되잖아. 맞지? 너무 당연하다. 그치? 그렇게 해서 항상 두 배인데 책에서는 좀 이렇게 설명을 해놨네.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접하게끔 있을 때 사실 외심으로 이해해도 되는데 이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중심각이 있고 여기 원주각이 이렇게 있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은 얘를 이렇게 잘라. 됐나? 자, 그때 이 호에 대해서, 아, 이걸 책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한번 자르면 그래, 이렇게 하자. 그럼 이렇게 잘랐다고 치자. 자, 그럼 봐라. 자, 요쪽 삼각형 생각해 볼게요. 요쪽 삼각형에서 요거랑 요거가 둘 다 뭐야? 반지름이지. 둘이 길이가 같지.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치? 그럼 요 각이 A면은 여기도 A가 되지. 근데 우리가 삼각형의 어떤 각의 성질을 보면은 이 두 개의 각을 알면은 이 둘의 각을 합친 이 바깥 부분 여기가 X 더하기 Y 아닌가? 맞지? 그것처럼 이 삼각형에서 A 더하기 A가 이쪽이 돼서 2A가 되는 거 아니야? 맞죠? 맞지? 자, 그 다음에 이쪽 편 삼각형에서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도 또 어때? 다 반지름이니까 같으니까 얘가 A면 아, 미안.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을 거야. 둘 다 반지름이니까. 그럼 이 각이 B라고 치면은 요만큼 각이 이 각도 B야. 그럼 이 삼각형에서 요 바깥에 있는 거는 2B가 되겠네. 둘을 합쳐서. 그치? 그럼 결과적으로 이 원주각이 A 더하기 B잖아. 원주각이. 근데 중심각은 2A 더하기 2B니까 2A 더하기 B가 되는 관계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원주각의 두 배가 중심각이 된다. 근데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는 외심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잖아. 맞죠? 맞지? 자, 그 다음에 이 원주각을 두 배 하면 항상 중심각이 되는 거 확실하다. 그치? 같은 호를 가질 때. 자, 근데 이제 원주각의 성질 중에서 이런 거.
쌤, 그러면요, 같은 호를 갖는 원주각은 너무 많잖아. 무수히 많잖아. 이렇게 이 한 호가 같으면요, 이거를 공유하고 있는 무수히 많은 원주각은 다 같은 거 아니에요? 맞아. 얘가 x면 이 중심각이 얼마기 때문에 2x지. 그럼 이 중심각의 반이 x잖아. 그럼 같은 걸 가지면 이 2x의 절반이 또 얘잖아. 그치? 이 하나 무슨 말인지? 중심각이 2x면은 이 호를 갖는 이런 삼각형의 각도 여기도 x일 거고 얘의 절반일 테니까, 그치? 이렇게 그어도 당연히 절반이니까 x지. 이렇게 그어도 x겠지. 어떻게 그어도 다 이 중심각의 절반이 될 테니까. 그러니까 같은 호를 가지면은 이 것들이 어때? 다 같지, 그치? 같은 호를 가지면은 원주각은 모두 같아. 너무 당연하다, 그치? 중심각을 이용해서 생각하면 되니까. 원주각의 성질 중에서 같은 호를 가지면 원주각은 전부 다 같다. 근데 같은데 그 중에서 특이하게 원주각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아이 좀 이 반원이지, 반원. 그치? 반원의 호가 반원의 호를 가질 때, 아, 이렇게 말해야 되나? 그랬을 때 이 원주각은 항상 몇 도가 될까? 얘도 다 같을 거 아니야, 전부 다. 그치? 이만큼의 호를 공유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 중심각이 몇 도죠? 반원이면 180도지. 그럼 당연히 여기는 다 몇 도가 돼? 90도가 되겠지 뭐. 다 90도가 되겠지. 맞지? 아, 그래서 호에서 이렇게 이해했지 무슨 말인지? 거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어떤 원에서 하나가 지름이야. 그리고 원주 위에 어떤 거를 그어도 다 몇 도가 된다? 90도가 된다 하는 거. 이미 근데 여러분들 외심을 통해서 알고 있어. 외심의 위치는 항상 직각삼각형일 때 외심은 빗변의 중심에 있다고 하지 않았어 이미? 맞지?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다, 그치? 그래서 여기서 성질 1번, 같은 호를 갖는 원주각은 전부 다 같다, 그치? 같은 호를 갖는 거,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반원을 호로 갖는 거야. 반원을 호로 갖는 거야, 그치? 반원을 호로 갖는다 또는 여기가 지름이다. 그때 아, 이거 어떻게 말하면 되지? 호로 갖는 원주각은 항상 몇 도? 90도가 된다. 맞죠? 이거 두 개의 성질을 알 수 있었어. 별거 아니다. 맞죠? 여기까지 별거 아니야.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확장을 한번 해볼게 우리가. 막상 문제 푸는 거는 이런 거를 그냥 이용해서 푸는 거라서 그냥 수식이라 어렵지 않을 거야. 그냥 그림만 천천히 잘 생각하고 하면 되는데, 그럼 이걸 잘 생각해 보자 우리가. 근데 선생님, 지금 방금 전에 선생님이 말한 거는 같은 호를 가질 때만 원주각이 같았잖아요. 그쵸? 호가 같을 때만. 근데 호가 달라. 다른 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 이렇게. 그런데 둘이 중심각이 같아. 둘이 중심각이 같으면 이 호의 길이가 어떻다라는 거야? 이 호의 길이와 이 호의 길이가 같아. 하지만 같은 호를 갖는 건 아니지. 호의 길이가 같은 거지 같은 호는 아니잖아 둘이. 그치? 이 길이가 같은 거라고. 그랬을 때 근데 어찌됐든 그럼 이 부채꼴과 이 부채꼴을 합동하냐? 그럼 이 중심각은 다 어때? 같겠지. 그러면 이 놈을 갖는 원주각과 그럼 이거의 반이 얘일 거 아니야, 그치? 얘가 2x면 중심각이 2x면 이것도 얘랑 합동이니까 이쪽도 2x가 될 텐데 얘가 2x면 이 원주각은 전부 다 뭐가 돼? X가 될 거야. 마찬가지로 이거에 대해서 중심각이 2x면 이 호에 대해서도 이 원주각은 전부 다 x가 될 거라고. 그쵸? 결론적으로는 같은 호가 아니더라도 호의 길이가 같기만 하면 중심각이 같으니까 그거에 대한 원주각들도 다 같게 나오지. 맞지? 결론적으로는 여기서는 한 가지 호를 가질 때 이거에 대한 것만 다 같다고 했다면 이제 이걸 조금 더 확장해서 호가 같지는 않아도 길이가 같으면은 당연히 중심각은 어때? 중심각이 같겠지, 그치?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절반인 원주각들도 다 같을 거라고. 너무 당연하다, 그치? 이런 성질. 뭐 반대로, 그럼 반대로 각이 다 같아. 그럼 이 호의 길이와 이 호의 길이는 어떻겠어? 같겠지, 그치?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그렇게 풀면 돼. 막상 문제 하나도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럼 몇 개만 우리가 이따가 소개를 해줄게, 문제를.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자, 이게 지금 원주각에 대한 것만 지금 따지고 있잖아, 그치? 근데 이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은 이제 원주각에서는 이렇게 조건이 돼. 나중에 삼각형, 뭐 사각형 성질 뭐 이런 것들 다 배울 거야. 근데 계속 나오는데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다. 자, 예를 들어 점이 하나, 둘, 셋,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다. 그럼 사각형이 내접한다, 원에. 맞지? 원은 사각형에 외접하고 사각형의 입장에서는 원에 내접한다고 할 수 있겠지. 그때 우리가 지금 원주각의 단원에서 본다면은 얘가 한 원 위에 있다면은 어떤 호를 하나를 잡아. 어떤 호를 잡든 점 두 개를 연결해서 호를 하나를 이렇게 잡는다고.
됐어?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이 원주각, 이 각도와 이 각도가 어때야 되겠어? 같아야 되겠지, 당연히. 그치? 이 같은 호를 가지니까 이 각과 이 각이 안 같으면 안 되잖아. 맞지? 반대로 이번에는 원이 먼저 있는 게 아닌데 요렇게 잘랐을 때 요 각도와 요 각도가 같아. 자, 이게 원 안에 있으면 확실히 얘와 얘가 같은 거지, 그치? 반대로 이 각이 같으면은 반대로 이걸 원을 이렇게 그려도 된다라는 거야. 왜? 이 각과 이 각이 같으면 얘를 같은 호로 갖는 원주각, 얘를 호로 갖는다는 건 이 점과 이 점도 원 위에 있다는 소리니까, 그치? 그래서 이것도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관계야, 그치? 원이 있으면은 원주각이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각이 같으니까, 반대로 원이 없을 때 이 사각형이 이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까 판단하려면은 이 두 각이 같으면 아, 얘 요 부분과 요 부분이 같은 호를 갖는 원주각일 거야, 그치? 맞지? 요렇게 구분을 해주면 된다고. 너무 쉬워서 뭐 문제로 풀기도 조금 그러네. 어떻게 문제 나오냐면은 이 전체적인 내용 가지고 하나만 보면은 이런 경우 원이 하나 있는데 너무 간단해서 하나만 풀어볼게. 70도. 근데 아주 기본적인 문제가 아니라서 처음에 눈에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그려버리면 처음부터 여기가 X 이렇게 있고 여기가 15도 뭐 요렇게 되어 있네. 됐나? 여기까지? 자, 이게 109쪽에 있는 거 그냥 유제 아무거나 하나를 썼어. 다 푸는 방법이 비슷비슷하니까. 자, 봐봐. 이 x를 알려면은 지금 원주각 파트에서 이 x를 알려면 이 x라는 거는 어떤 호를 갖는 거냐면 호를 정확하게 그어줘야 돼. 이 호에 대한 각이잖아, x가. 그쵸? 맞지? 이 호에 대한 각인데 우리가 이 중심각을 알 수가 없잖아. 중심각을 알면, 이렇게 중심각을 알면 이 반이 x인데 지금 그거 알 수 있는 상황이 아니네, 그치? 이해했어? 근데 알 수 있는 방법 있나? 얘 요거에 대해서 요만큼, 이거에 대한 걸 순수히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요쪽 삼각형에서 이 호에 대해서 원주각이 15면 이 중심각은 몇 도? 두 배라며.
이 삼각형에 대해서 얘가 지금 15도면은 얘는 두 배로 돼서 30도가 되지, 그치? 그러면 이제 된대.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이 호에 대한 게 이 중심각이 100도잖아, 그쵸? 그러면은 이 중심각이 100도면은 이거에 대한 원주각은 50도가 되겠지. 뭐 이렇게 풀면 된다, 그치? 그래서 상황에 잘 맞게 그냥 풀어나가는 거야. 이 성질들 잘 이용해서. 뭐 더 복잡하거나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안 풀리면 이거 한번 의심해봐. 문제가 그림이 이상한데 정말 안 풀리면은 지름일 거야. 이런 방법을 푸는데 안 풀리면 지름이면은 어떻게 연결해도 다 몇 도가 된다고? 90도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와 있기도 하고 막 이럴 거야. 그런 것들 잘 이용해서 풀면 될 것 같아. 막 이렇게 연결하면은 얘 90도인 거 잘 활용하면 되겠다, 그치? 왜냐하면 얘가 지름이면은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그치? 그런 성질만 잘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오늘 내용은 많이 안 할게. 일단 요 부분이 먼저 익숙해야지 뒷부분에서 그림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공식만 막 증명해줘도 다 해결이 될 것 같아. 우선 여기 몇 페이지 되지는 않는데 연습을 좀 해볼게. 지금 이제 여기까지만 정리하자.